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이백오십칠 면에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사 절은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아멘. 우리는 어제 예배에 대해서 잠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바울은 일 절에서 권면했습니다. 우리의 몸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라고 말이죠. 이것을 가리켜 영적인 예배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배는요, 영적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영적이다라는 것에 보면 각주 일 번이 있는데요. 그것을 따라가면 합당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영적인 것은 합당한 것입니다. 예배는 합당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합당한 것을 보면 어떠합니까? 저는 합당한 것을 보면 숙연해집니다. 뭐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왜냐하면요, 참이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딱 맞으니까 그런 것입니다. 타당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단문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바로 영적인 예배, 합당한 예배입니다. 예전에 책을 읽는데 김구 선생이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경찰서 열 개보다 예배처소, 즉 교회 한 개 세워지는 게 사회에 유익하다라고 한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에는요, 경찰관님의 수고보다요, 예배드렸던 예배자의 수고가 좀 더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랬을까 생각해보니 몸으로 드렸기 때문이다. 표현됐으니까, 체현됐으니까 그렇겠구나라는 그러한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바울은 이 영적인 예배, 합당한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찬양은 이렇게 해야 합니다. 기도는 이렇게 해야 합니다. 말씀은 이렇게 듣고 실천해야 됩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찬양하게 된, 기도하게 된, 말씀을 듣게 된, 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는 예배자는 이렇게 살아갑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영적 예배는 몸입니다. 보이는 것입니다. 실현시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합당한 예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시냇가에셀나무교회가 이와 같은 예배를 날마다 드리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이 되는 예배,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 가운데에서 이루어지는 예배 말이죠. 이 삶을 위해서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예배자의 삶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이제 바울은요, 영적 예배, 합리적, 이 몸의 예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먼저는 구에서 십삼 절을 보니까요, 교회 안을요 차곡차곡 다지기 시작합니다. 그리스도인과 그리스도인의 이 사귐에 관해서, 사랑에 관해서 이야기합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에 제자들에게 부탁했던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안다라는 이 말씀이 떠오를 정도로 말이지요. 제자는요, 사랑하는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배는요, 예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강조하고 있습니까? 구 절에 보니까요, 거짓 없는 사랑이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거짓의 사랑이 있었나 봅니다. 형식적인 사랑, 더 희생 없는 사랑, 이기적인 사랑이라고 저는 말해보고 싶습니다. 이런 사랑은요, 우리도 다 아시다시피 금방 들통나기 마련입니다. 오래가지 못함을 우리는 경험해 보았습니다. 진짜 사랑을 그럼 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울은 간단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악을 미워하고 선한 것을 굳게 붙잡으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이 절의 말씀과 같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그 선을 굳게 붙잡으라라는 것이지요. 그래야만 십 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진짜 사랑, 값없는, 대가 없는, 거짓 없는 사랑, 은혜, 선물, 은사로 형제 자매에게요 다정하게 대하며 존경하기를요 먼저 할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먼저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묵상할 때마다, 예수님을 굳게 붙잡을 때마다 우리가 깨달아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해 줬다라는 그 먼저입니다. 세상은요 이미 다 잃어버렸습니다. 먼저를 말이죠. 그런데요, 교회도 이 세대를 본받으려고 해서 그런지 먼저의 모습이 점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의 사랑, 우리가 찾아야 할 것, 오늘 누려야 할 것은요 바로 먼저의 사랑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 안에서 먼저 사랑해야 할 형제, 자매는 누구인가요? 예수님이 먼저 내게 왔듯이 예배드린, 기도한, 그리고 찬양한 내가 먼저 찾아가 보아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에게 다정을, 존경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담아서 한번 만나봐야 될 형제 자매는 누구인가요? 한번 오늘 그 형제 자매를 향해서 카톡이나 전화를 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저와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도 한번 오늘 노력해 볼 것입니다.
이렇게 어, 이런 삶을 교회 안에서 회복하고 또 회복하다 보면요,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 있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십일 절을 보니까요, 성령이 주시는 열심, 뜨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공동체 전체가 어떻게 됩니까? 주님이 주신 열심으로, 뜨거운 마음으로 주를 섬기는 공동체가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요, 받으면요 돌려주기 마련입니다. 즉 먼저는요 늘 서로로 향하기 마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먼저는 희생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에게 성령의 열심, 뜨거운 마음을 부어 넣어주는, 함께 예배하고 함께 지어져가는 행위였던 것이었습니다. 먼저는 내가 주님을 섬기는 제자임을 증명하는 몸의 첫 반응인 것입니다. 이러한 반응이 교회 안에 나타나고 나타나니까요, 십이 절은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소망을 품게 된다. 그리고 즐거워진다라고 말이지요. 서로 먼저 다가오는 동역자가 있으니까요, 내 인생에도 어떠합니까? 환난이 찾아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왜요? 내가 지금 환난 중에 있는데 먼저 찾아와 내게 사랑을 건네주고 손 내밀어주고 다정하게 해주는 자가 있으니 나의 인생의 환난도 이겨내고 그 환난도 즐거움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나아가 바울은 여기서 이야기합니다. 꾹 닫게 됐던 입이 열려 기도할 힘도 생긴다라고 말이지요. 그렇습니다. 예수님께 받은 진짜 사랑을요, 교회 안에서 살아내면요, 몸으로 보이면요, 예배가 사는 것입니다. 기도가 사는 것입니다. 희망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자꾸 살아나니까요, 자꾸 회복되니까요, 자꾸 살만해지니까요. 십삼 절은 어떠하다고 이야기합니까? 나를 넘어서 공급을 이제 다시 하게 된다라 합니다. 대접할 힘도 생긴다라고 합니다. 점점점 예배는요, 구체적으로 살아갈 힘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몸이 움직이게 되는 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처럼 나를 넘어 남에게, 우리 주변에게 흘러가는 것이 바로 예배의 참된 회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배는 영적입니다. 합당합니다. 예배를 드리면요, 예배 드린 모습을 보면요, 모든 사람들은요, 고개를 끄덕여야 합당한 것입니다. 왜요? 예배는 그냥 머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배는 그냥 허공에 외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배는요, 몸으로 표현되고요, 서로에게 공급하고 대접하기 때문입니다. 교회 전체가 회복되고 살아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거짓없는 사랑 때문에 말이지요. 우리의 예배, 우리의 만남이 지속될수록요, 우리가 받은 예수님의 진짜 사랑만 표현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먼저의 사랑 때문에 예배, 기도, 찬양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어떠함으로 회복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받은 사랑을 먼저 나누고 먼저 서로 간의 사랑으로 확산될 때 성령님이 그제서 일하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성령님이 이렇게 교회 안에서 일할 수 있게요, 거짓 없는 사랑만 우리는 전하고 나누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준비해 봅시다. 왜냐하면 이러한 이런 교회는요, 이런 성도 간의 모습은요, 십사 절을 보니까요, 우리를 박해하는, 그리고 십팔 절을 보니까요, 모든 사람, 십구 절을 또 보니까요, 원수에게까지요, 영적 합당한 몸으로 전해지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즉, 이 악한 세대가요, 우리들의 모습을 보고 우리들의 예배를 보고요, 선이라는 예수님의 사랑 앞에 무릎 꿇게 되기 때문입니다. 즉, 회복되고 돌아오게 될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오늘도 교회 안에서 준비해야 합니다. 먼저 사랑으로, 서로 사랑으로 말이지요. 예수님의 사랑 말입니다. 오늘도 내가 받은 것을 한번 세어봅시다. 예수님의 참된 사랑. 오늘도 먼저 다가오신 예수님처럼 나도 먼저 다가가 봅시다. 예수님의 참된 사랑을 품고 말이지요. 이 모습이 실현되는 모습을 가리켜 바울은 십오, 십육 절의 말씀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번 이 십오, 십육 절의 말씀 한번 다 함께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사랑하지 말라. 아멘. 높아지려 하는 마음을 버리고 낮아지려는 자와 함께하면서요, 늘 마음을 같이 하는 모습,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주신 마음 사랑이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이 모습으로 교회를 다지고 준비하고 예배하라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는 영적이고 합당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머릿속의 생각이나 마음의 감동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몸으로 드려져야 하고요, 서로에게 실현되어야 하고요, 우리의 삶 속에서 끝내 드러내야 하는 것이 영적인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예배는 거짓이 없는 사랑으로 시작되어야 한다 말이죠. 그리고 먼저 다가가고 먼저 존경하고 먼저 섬기는 것으로 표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성령님의 열심이 살아나고 환난 중에서도 참을 힘이 생기고요, 기도의 자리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사랑은 단순히 좋은 감정이 아니었습니다. 몸으로 표현되는 예배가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그 사랑이 교회 안에 자라날 때에 결국 원수에게까지, 이 세대에까지 흘러가 세상을 이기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 다짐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우리에게 오신 것처럼 우리도 먼저 다가가는 사랑을 살아내는 거룩한 참된 예배자 되겠다고 말이지요. 그럴 때 우리의 예배, 우리의 기도, 우리의 찬양이 살아날 것이며 교회가 세상의 빛이 되게 될 것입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사랑하는 사랑의 참된 예배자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예배가 말과 형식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드려지는 산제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 없는 사랑으로 서로를 대하고 먼저 존경하고 먼저 섬김으로 주님의 은혜를 나타내게 하옵소서. 환난 중에서도 참으며 소망 중에서도 즐거워하며 기도에 힘쓰는 거룩한 사랑의 공동체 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먼저 받은 우리가 먼저 흘려보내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예배가 살아나고 우리의 기도가 살아나며 세상 속에 주님의 사랑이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주님, 우리의 예배가 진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 없는 사랑으로 서로를 대하고 먼저 존경, 존중하며 성령의 열심으로 주를 섬기게 하소서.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고 기도에 힘쓰는 거룩한 예배자 되게 하시며 우리의 몸과 삶을 삶이 드려지는 영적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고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저의 예배가 형식에 머물지 않고 삶 속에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 없는 사랑으로 이웃을 대하고 먼저 존경하고 먼저 다가가는 믿음을 믿음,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열심으로 주를 섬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을 참으며 기도에 힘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 몸과 삶 전체가 거룩한 산제물로 주께 오늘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가정이 예배의 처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부가 서로 존경하며 먼저 사랑하게 하시고 부모와 자녀가 서로를 인정하며 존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 없는 사랑이 가정에서부터 시작되어 환난 때에도 참고 함께 기도하는 믿음의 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이 서로를 대접하고 섬기고 세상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작은 교회가 될 수 있게 주님, 우리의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시냇가의 셀나무 교회를 긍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거짓 없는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먼저 존중하고 먼저 섬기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셔서 각자의 은사가 존중받고 성도들이 서로 공급하고 위로하며 환난 중에서도 함께 기도하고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와 사랑이 하나가 되어 세상